간은 침묵의 장기예요. 망가져도 아프단 신호 없이 버팁니다. 먹는 게 곧 간의 생명줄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라도 바꿔보세요. 지금부터 간이 좋아하는 음식 다섯 가지. 일. 마늘. 알리신 성분이 간 해독 효소를 자극하고 독성 물질을 배출해줍니다. 이. 브로콜리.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지방간 예방 효과까지. 삼. 강황 커큐민. 천연 항염식품. 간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사. 녹차. 강력한 항산화 작용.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간 기능을 보호합니다. 오. 아보카도. 글루타치온 생성 촉진. 간의 노폐물 제거 능력을 높여줍니다. 간을 망치는 음식. 우리가 자주 먹는 이 음식들, 간에겐 독입니다. 일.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보존료, 첨가물이 많아 간 해독 능력을 소진시킵니다. 이. 설탕 고과당 시럽. 음료, 디저트, 소스 등에 숨어있는 당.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범. 삼. 튀긴 음식 and 포화지방. 간에 지방이 쌓이면서 염증을 유발. 간경변 가능성. 사. 잦은 음주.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파괴. 심하면 간경화, 간암까지. 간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아요. 침묵하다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해요. 오늘 식단, 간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지금부터라도 바꿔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